이번 문제는 흑 차례로 상변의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. 먼저 흑이 건너붙이는 수를 생각할 수 있지만 백이 한 점을 따내게 되면 흑이 계속 잡으러 가더라도 백이 두 점을 버리고 집을 만들면서 살게 되어 이 진행은 흑의 실패입니다. 흑이 다른 수로 일선으로 치중 가는 수도 백이 한 점을 따내면 흑은 마늘모로 붙여서 한 점을 살려야 되는데 백이 나머지 한 집을 만들어서 살게 됩니다. 그래서 흑이 이 장면에서 백을 잡는 유일한 수는 바로 한 점을 살리는 수가 급소자리입니다. 백은 두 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 흑이 다음 수로 건너붙이는 수가 좋은 수로 백이 차단하면 흑이 일선으로 내려빠집니다. 백이 한 점을 연결하더라도 흑이 다른 한 점을 끊어 잡으면 결국 백이 자충으로 인해 절묘하게 모두 잡히게 됩니다.